안녕하십니까. 희산 김승학 한국 독립사 일대기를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역시 어제 읽어드렸던 경의학 공부로 전향하던 때를 읽어볼 텐데 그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럼 본문을 읽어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같은 지역에 거주하시는 좀 연세가 드신 장원섭 선생께서도 자리를 함께 하고 계셨다. 음, 장원섭 선생 역시 조국동 선생과 같은 어조로 청년 학생들에게 거의할 것을 암시하면서 다음과 같이 확신을 가지고 아주 자신 있게 말씀하셨다. 음, 우리는 산중에서 성경 현전, 즉 성인들이 닦아놓은 책을 공부하며 고송대독, 즉 소리 높여 읽거나 심성정리기론, 즉 만유의 근본적인 원인을 논하거나 연구만 하는 것보다 빨리 군사를 양성하여 이 나쁜 외적들과 혈전할 것을 준비하는 것이 급무이다. 그러나 국내에서는 군인을 양성할 곳이 없으니 불갑을 서간도로 건너가서 적당한 지점을 물색하며 중국 군벌, 즉 중국의 군부를 중심으로 한 정치 세력들과 악수하는 것이 필요한 일이니라. 위에서 말하는 북간도라는 것은 지금의 동만주의 두만강, 토문강 두 사이에 끼어있는 음, 화룡, 왕청, 연길, 훈춘의 이 사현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서간도라는 것은 지금의 남만주의 압록강, 어, 파저강의 중간에 끼어있는 환인, 통화, 지방, 임강 등 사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